그래요. 약간 새침대기 같은 느낌 좋아요. 역시 타이틀곡 샘이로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. 예, 세 명의 멤버입니다. 구구단 세미나.
가 결성되게 된 계기 같은 경우는 첫째로는 역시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프로듀스 101을 같이 했던 멤버 3명이었어요. 세정, 미나, 나영이. 그때 Something New를 했던 모습을 그리워해 주시는 구구단 팬분들도 많으시고 대중분들도 꽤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도 뭔가 우리 구구단 세정, 미나, 나영이 조금 더 준비가 되었을 때 선물처럼 여러분들께 다가가고 싶다라고서는 저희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좋은 시기에 이렇게 시원한 곡을 저희가 받게 되어서 아, 그럼 지금쯤 우리 세미나가 한 번쯤 나가보는 건 어떨까라고 저희도 좋은 마음으로 나오게 되었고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좀 그래도 더위가 날아가는 곡인 것 같죠? 그쵸?
네.
<laughs> 다행입니다.
예, 아주 시의적절한.
그렇죠.
<laughs>
이번 활동에 일단 각오라던가 목표 중에 저 일단 개인적으로 하나는 애들이 그대로인데 잘 컸다 이런 얘기를 너무 잘 듣고 싶어요. <laughs> 진짜 Something New 부르던 애들 아, 잘 성장했네 이 말을 듣는 게 이번 구구단 세미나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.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시원한 여름 저희 노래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예.